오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유튜브에 보니까 섬마을이나 산속에서 사는 자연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보니까 어느 황도에 로빈슨 크루소 같이 사는 사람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취재진이 찾아가는 걸 봤습니다. 로빈슨 크루소란 말에 귀가 솔깃해가지고 제가 봤는데, 전기 여객선도 다니지 않는 그런 무인도에 어렵게 낚싯배를 빌려서 몇 시간을 타고 충청도 서해안 끝에 있는 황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침 해물을 채집하고 있는 사람을 발견했는데요. 사는 모습을 보니까 참 척박한 곳입니다. 냉이를 캐서 먹거리를 해결하고 또 섬에 방목된 염소도 잡아먹기도 하고 텃밭도 조금 만들어서 이렇게 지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까지는 다 비슷합니다. 그죠? 자연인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그런데 아무도 없는 그런 황량한 섬에서 화창한 날씨가 되니까 텐트 앞에 뭘 쭉 늘어놓는 거예요. 이렇게 쭉. 패드 같은 것인데 태양광 집열판이었습니다. 그걸로 이제 핸드폰과 전등을 충전을 한다는 겁니다. 통화도 안 되는 이런 섬에서 무슨 핸드폰이 소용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섬 꼭대기에 가면은 딱 한 군데 이 핸드폰이 잡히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찾아냈다는 겁니다. 어디다가 전화를 하십니까? 했더니 아내에게 전화합니다. 여기서 지내면서 다른 어떤 것도 다 견딜 수가 있는데 함께 대화할 상대가 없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 보고 싶을 때는 산꼭대기에 올라와서 전화를 걸고 가족의 목소리를 듣고 위로를 얻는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무인도에 들어오게 됐습니까? 그랬더니 한때는 매출 50억을 올리던 그런 기업의 사장이었는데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날마다 술만 마시고 사니까 아내가 보더니 딱 한마디 해주더랍니다. 죽지 말아주세요. 죽지만 말고 살아만 있어주세요. 그 한마디를 듣고 그날 이후로 섬으로 들어와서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멋있게 혼자만의 왕국과 피난처를 만들어 놔도 분리되어서 사는 것은 사는 것이 아니죠. 이렇게 섬이나 산골에서 성공적으로 삶의 터전을 마련한다고 해도 함께할 사람이 없으면 삶의 의미를 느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자연인들의 특징을 다 들어보면 경제적인 문제나 또는 건강 문제나 또는 정신적인 알코올 중독이나 도박 중독이나 이런 걸로 가정을 다 잃어버리고 가정이 깨어지고 어쩔 수 없이 분리되어서 살고 있지. 그들의 소원은 할 수만 있으면은 가족들과 함께 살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것입니다. A reporter heard a person living in an abandoned island. They're living like Robinson Crusoe, and they decided to visit him for interview.
And they visited the abandoned island named Hwangdo in Korea, located far west from the land of the northern province of Chungcheongdo in Korea. Of course, the South Korea. When they visited him, he was collecting some seafood on the rock. He also dug out some vegetables from the soil. And sometimes he had caught goat and cooked it. That was very normal life as a wilderness lifestyle. But on a sunny day, he displayed some pads and electric device. What is that? The reporter asked. Solar cell, he answered. I'm charging battery for handphone and the flashlight. What is the use of a cell phone living in a deserted island? And he said, I can use a cell phone on top of the mountain. Who are you talking to? My wife. I can stand everything else, but it's hardest not having a contact. Whenever I want to talk, I go to mountaintop and say to my wife, call to my wife. Even if you make a wonderful haven, living alone in the wilderness is not life. Even if we successfully make our home in a wilderness, there is no meaning without being together. People inevitably parting due to economy or health problem, they want to live together if they can. 사람은 태초부터 더불어 살도록 창조가 됐지요. 처음 사람 아담도 혼자 있는 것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여자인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살게 하셨지요. 하나님도 친히 동산 가운데 거닐고 다니면서 그들과 만나고 함께 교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며 교제했던 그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교제하던 에덴 동산을 떠나서 홀로 된 이후부터 인류의 비극은 시작되었습니다. 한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범죄했던 아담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부담스럽고 십자가 짐같이 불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지요. 피하고 숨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짐승의 피를 뿌려서 옷을 지어 입히시고 죄로 인한 수치를 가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인간으로 오실 때 이름이 임마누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우리와 함께 하셨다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종교를 선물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오신 것입니다. 부활 승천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해 주셨죠. 임마누엘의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은 인생들에게는 혁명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 분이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를 만나러 오셨지. 아기는 어떤 거부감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쉽게 다가설 수가 있고 마음의 부담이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수족관을 만들고 내가 고기가 되어야 되겠다 하고 여러분, 고기가 되어서 수족관에 들어가는 게 얼마나 불가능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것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이 되어서 물질을 초월하신 분이 물질 세계에 들어와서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From the beginning, people were created living together with others and with God. God created Hawa for Adam. God communicated with Adam and Eve in the Garden of Eden. Living with God was a blessing. That's the way to live an eternal life. When a man left Garden of Eden alone, human tragedy began. Adam once disobeyed and sinned against God. Now it was burdensome and uncomfortable to live with God. And they hid from God, but came to find who were hiding, and he clothed animal skin, and he covered the shame of sin for Adam and Eve. When Jesus came to the world, his name was Emmanuel. God became human and he dwelt with us. Jesus didn't come to present religion to us. He came to dwell with us. He appears to be known. He appears to be not met. When Jesus resurrected and ascended to heaven, he promised to be together with us forever. It's a blessing of Emmanuel. God's residence with us is revolutionary. God came to us as a baby. Baby doesn't have any resistance or any authority. Anyone can easily approach. Imagine somebody made an aquarium and decide to be a fish and get into the aquarium. How impossible it is. Most surprisingly, it is the fact that the Creator has become a creature. It is hard to believe without faith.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21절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인류는 자신의 지은 죄의 심각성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가렸지만은 하나님은 찾아오셨죠. 그리고 그 죄의 심각한 결과가 바로 죽음이다, 피땀 흘리는 노동이다, 잉태하는 고통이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훗날 내가 한 아들을 너희에게 보낼 것인데 그가 아담으로 죄짓게 만들었던 뱀의 머리를 밟고 그 죄와 저주를 끊고 인류를 회복시킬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었죠.
그리고 하나님은 새로운 에덴 동산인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새 예루살렘과 천국을 창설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과 영생할 것을 계획하고 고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된 소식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었습니다. 죄와 침묵과 어둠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지요. 빛으로 오신 것입니다. 어둠 속에 빠진 사람들은 구하기 위해서 빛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반갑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빛 대신 예수님 앞에 자신들이 더러운 죄가 폭로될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욕하고 피하면서 얼굴을 가렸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이유는 믿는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 다시 영생 축복을 누리면서 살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되고 저주받은 인간의 죄 문제를 하나님이 스스로 인간이 돼서 대신 죽음으로 갚아주고 다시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죄인을 책망하러 오신 것이 아니고 죄를 없이 하고 함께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Why Jesus came as a human being? The Matthew chapter 1 verse 21 says, She will give birth to a son, and you are to give him the name Jesus, because he will save his people from their sins. Humanity did not know the seriousness of sin, and they hid and covered their sins. But God has come and taught the wages of sin is sweaty labor, the pain of childbirth, and death. And God promised to send His Son to destroy the curse of the sins, to crush down the head of the serpent. That was the first gospel in Old Testament. And God sent His Son as promised. But His people did not welcome Jesus because they were afraid that their sin would be revealed. John chapter 1 verse 11 says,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Yet to all who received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Jesus has to come to redeem my sins on the cross and to live together forever. That is the message of Matthew chapter 1, verse 23. The virgin will be with child and will give birth to a son, and they will call him Emmanuel, which means God with us. Church is a sinners club.
In Luke chapter 2 verse 17 says, Jesus said, "I have not come to call the righteous, but the sinners." When you confess your sin, and Jesus died on the cross because of my sin, and the door of salvation will open. And our spiritual sense revive, and we will see the God's presence in us. 사실 하나님은 인류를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난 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만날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제사를 통해서 만나주시고 꿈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천사를 보내주시고 선지자와 사사를 보내주시고 예언자들을 보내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 자신이 독생자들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죄와 저주의 감옥에 갇혀있는 우리를 날마다 면회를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변호사 한 분을 보내주었습니다. 구약 성경이라는 편지를 써 보내셨는데 내가 변호사 한 분을 보내주겠다. 그 명함에는 이런 이름이 있을 것이다. 기묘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주라 평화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이런 분은 너를 죽음의 감옥에서 구원할 구세주로 보낼 것이다. 그는 너와 함께 임마누엘 할 것이다. 그러니 너는 이분을 온전히 믿고 따르도록 해라. 그가 너를 반드시 죄와 죽음의 감옥에서 건져낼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그렇게 구약성서의 약속을 편지를 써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성탄절의 핵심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왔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평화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죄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여러분 평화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류의 모든 불행의 근본적인 문제는 죄 문제인 것입니다. 수양이나 도덕 윤리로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반드시 이 죄 문제를 통과해야 됩니다. 교인이 된다는 것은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진정한 멤버십이 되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자격 기준이 바로 죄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드느냐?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죄인 클럽입니다. 예수께서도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했지요. 인간의 죄 문제는 예수 십자가 대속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죄의 감옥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고 죽음의 감옥에 떨어졌던 것입니다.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내가 죄인인 것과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믿고 고백할 때 구원의 문은 열리기 시작합니다. 진실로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 담이 허물어지게 되고 화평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평화가 없느냐? 죄 문제가 쌓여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령 속에 죄가 더덕더덕 끼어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고백도 아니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주님 앞에 토해내고 고백했을 때 하늘로부터 정말 평화가 물밀듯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도 깨닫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감각이 살아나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신 것을 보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화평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로마의 시스틴 성당에 가면은 여러분 잘 아는 그 마이클 안젤로가 그린 그림들이 쫙 있습니다. 천장에. 그 그림에 보면 아담의 창조라고 하는 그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을 자세히 보면은 하나님이 힘차게 인간 쪽으로 몸을 뻗고 최대한 몸을 돌려서 인간을 쳐다보고 팔을 쭉 뻗으면서 손가락을 내미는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아담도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뻗고 있는데 이렇게 뒤로 멀찌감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자세히 보면 뭔가 멀어져가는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손가락 사이에 간격이 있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만나려고 애를 쓰고 손을 최대한 뻗어 있는데 인간 편에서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려 하지도 않고 손을 닿으려고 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마이클 안젤로는 이 그림에서 인간과 함께 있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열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 훨씬 가까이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최소한의 노력만 있어도 몸만 살짝 움직여도 손가락이 툭 닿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절하지 않고 만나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도록 만날 수 있는 분으로 손에 잡히도록 우리 눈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그때는 젊어서 그런지 그 책의 의미를 그렇게 많이 못 느끼겠더라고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그 익사이팅한 마음과 그 충격적인 경험 그런 것들만 생각했지 잔잔한 하나님과의 교제 뭐 이런 것들은 그 훗날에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얄팍한 책인데 하나님은 저 구만리 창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일상 속에 하나님은 임재해 계신다는 거예요. 밥을 먹을 때도 그 다음에 설거지를 할 때도 청소를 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 옆에 계시고 우리가 얘기를 걸면은 거절하지 않고 즉시 대답을 해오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가장 가까운 곳에 와 계신다는 것입니다. Thirdly, God is already nearest to us. In Thomas Sistine Cathedral, there is a Michelangelo's work on the ceiling named The Creation of Adam.
If you look at the picture, you will find God vigorously stretching his arms, hands, toward man, turning his body as far as he can, and staring at man, stretching his arms straight and pointing his finger forward. Adam also stretching his arm toward God, but there is something he is going away. There is no willingness. There is a gap between two fingers. God is trying to meet human being and reaching out as much as possible. On the human side, he is not even going to meet aggressive. He does not even try to reach his hand. In this picture, Michelangelo tried to show God's desperate desire to be with human. God is much closer than we think. Even with minimal effort of a human being, God will meet us without rejecting us. That's why Jesus came to this world. In Psalm 23, David said, "Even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the death, I will no fear. I will fear no evil, for you are with me. Your rod and your staff, they comfort me." David confessed he had no fear because the Lord is with me. That is the blessing of Emmanuel. Revelation chapter 3 verse 20 says, "Here I am. I stand at the door and knock. If anyone hears my voice and opens the door, I will come in and eat with him, and he with me." Our God earnestly wants to be together with us. Our Lord comes to our supper table every day. He wants to meet and talk with us every day. I recommend you, all of you, today, please experience the presence of the Lord this Christmas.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낮고 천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뒷짐을 지고 계신 분이 아닌 것입니다. 시편 23편에서 다윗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계시록 3장 20절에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은 간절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태복음 1장에 소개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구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상관없는 우주 밖에 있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피땀 흘리는 고난의 이민생활 속에도 한 번도 떠나지 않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매일 우리의 식탁에 찾아오시고 매일 우리와 대화하시고 또 힘든 인생살이 속에서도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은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습관적인 종교생활로 신앙생활을 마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한 번 못 만나보고 여러분 이 세상 떠나면 얼마나 두렵습니까? 올 연말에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금식도 하고 묵상도 하면서 임마누엘 주님을 만나 교제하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